안녕하세요. 온건부동산입니다. 오늘 볼 물건은 조천읍 신촌리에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. 신촌 선착장에서 2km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. 딱 봐도 시내랑 거리가 있어서 조용히 살 수 있겠습니다. 주변을 보니 타운하우스들이 있는 거 보니까 다들 같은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. 들어가는 진입로가 좀 좁긴 합니다. 차 한 대는 수월하게 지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주변에는 온통 밭이라 저녁에는 제주도의 푸른밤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면을 보면 묘들이 있는데요. 해당 물건 옆에는 없어서 다행이고 데코로 다 가리고 있어서 신경 끄면 있는 줄도 모르겠습니다. 덧붙이자면 제주도 밭에 묘가 있는 건 흔한 일이라서 그냥 풍경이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road view를 보시면 집이 하얀색이라 얼룩 낀 게 튀는데요. 이건 다시 칠해야 할 것 같네요. 앞에는 조그마한 서비스 공간이 있습니다. 미니 정원 꾸밀 수 있겠는데요. 옆에는 나무들이 관상목으로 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차도 두 대 정도는 세우실 수 있겠습니다. 거실 기준 남향으로 보이고요. 2층에 테라스가 있어서 날 좋은 날이면 한라산도 보일 것 같습니다. 정문에는 우유 배달도 받고 있는 걸로 보아 배달 음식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북쪽으로 시선을 옮기면 도시가스는 안 들어온 것 같네요. LPG 가스통 보이고요. 보일러실이나 창고로 보이는 철문이 있습니다. 조그맣게 창문들이 나 있어서 답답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길게 관이 나서 비오는 날 지붕에 물 새는 걱정 없겠고요. 2층에는 창문이 넓게 나 있는데요. 맑은 날 바다도 보일 것 같습니다. road view엔 안 보이지만 법원에서 제공한 사진을 보면 수영장도 있습니다. 관리를 안 해서 그렇지 깨끗한 물 담으면 여름에 시원하게 놀 수 있겠습니다. 여기 창문과 데크가 같이 있으니까 더운 여름날 시원한 아이스티 한 잔 마시면서 쉬어도 되겠고요. 손주들 놀러오면 그거 구경해도 되겠습니다. 주방이랑 바로 이어져서 별밤 보면서 모임하기도 좋겠네요. 옆에 벤치도 보입니다. 관이 또 하나 있는데 2층에도 화장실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여기도 2층에 창문이 넓게 나 있네요. 풍경은 끝내줄 것 같습니다. 등기를 보겠습니다. 17년도에 완공을 했고요. 잘 안 팔렸나봐요. 4년 후 팔렸는데 이것도 대출받고 매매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잘 갚지 못하셨나봐요. 2천만원어치 캐피탈에서 가압류 들어왔고 몇 개월 후 새마을 공고에서 경매를 건 것인데요. 세입자가 없어서 낙찰받으시면 소유자분 명도하시고 들어가서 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적정가는 어떤지 보겠습니다. 토지가 109평입니다. 평당 61만원인데요. 계산하면 약 1억 1천에서 1억 6천 정도 나오겠습니다. 개별 공시주택 가격은 13억으로 나오는데 사무실 포함 11동이 있으니까 나눠야 되겠죠. 약 1억 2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합치면 2억 8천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경매가랑 생각해보면 은퇴 후 제주생활 생각하시면 괜찮은 물건이라고 봅니다. 감사합니다.